냐하. 여러분들 아오오니 블루베리 온천의 공포 1편 재밌게 보셨는지요? 자, 2편 너무 하고 싶었습니다. 오늘도 가온이 재우고 가온이 몰래 하고 있는 거고요. 가온이 깨지 않게 잘 플레이 해볼게요. 바로 들어갈게요.
폐온천에 들어온 히로시와 친구들. 아오오니를 피해 온천을 수색하던 중 수상한 남자와 더 수상한 아이를 만나게 되는데, 과연 주인공들은 친구들을 구하고 무사히 폐온천을 탈출할 수 있을지.
여러분 기억하시죠? 이 뒤에 있는 친구가 I입니다. 저 E예요. E 성향이에요.
바로 나와서 죽었잖아요, 우리가.
근데 바로 튈게요. 자,
튀는 게 맞나?
응? 처음엔 좀 봐주네요. 구간 한번 구경해볼게요.
아, 딱 봐도 저거 깨서 얻어야 되나 보다.
아, 그런가 보다. 오, 이거 같이 들어야 돼. 오! 힘센 아이구나.
어, 키다. 아.
망치를 획득했다. 아! 나랑 닮은 친구야 좀 봐줄래? 나랑 닮은 친구야 나랑 좀 봐줄래? 나랑 닮은 친구야 좀 봐줄래? 오케이. 여긴가 보다. 오, 2층인가요 그러면?
오.
버튼? 아무것도 반응이 없다. 아, 그리고 아이 말고도 수상한 남자 나왔었잖아요. 그 남자의 정체는 무엇일지.
아이 아빠 아닌가?
아이 아빠? 213호 어디야? 아, 숨을 데가 없냐?
아, 저런 거 아니야? 병 뒤에?
아, 그러네. 아, 오케이.
어?
예.
그런데 옆방에도 비슷한 버튼이 있었지? 같이 눌러야 되나 보다.
어떻게 같이 눌러? 오케이. 아, 따로 다니면 안 되는데.
약간 연기 같지 않았어?
깨아기. 어?
어?
뭐야?
갑자기 문이 내려와서 안 열려. 어떡해. 이 문의 열쇠를 좀 찾아줘.
알겠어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연락용으로 이걸 받아도? 오?
어? 잠깐만. 이대로 튀면 내가 이득인데. 아이폰 갖고 튀면 내가 이득 아님?
일단 감사합니다.
어? 카톡! 카톡!
잘 갔어?
잠깐만. 이거 아오니 1에서 퍼즐로 나왔던 인형이야.
대단하다, 기억력.
어?
어? 이모티콘!
이 와중에 이모티콘! 왜 삼촌티콘은 없냐?
잘 갔어? 뭘 잘 받아?
잠깐만.
오!
핸드폰 있으면 신고하면 되는 거 아니야?
잘 가슈.
아, 핸드폰 있으면 신고하면 되는데, 야, 흔한 남매네, 아주.
어?
어? 나왔다. 강아지 아오니.
개오니?
개오니. 이 괴물이 지금까지 마주했던 괴물과는 느낌이 다릅니다. 조심스럽게 진행합시다. 냄새를 맡나봐.
방 다녀야 되나 봐. 지우는 거 없죠?
없습니다.
경찰 신고할게요. 아, 작동 안 해.
아, 뭐야.
와이파이가 안 터져요. 어? 구멍?
아, 제 혜태 같은 데 들 수 있었구나.
아, 갖다 놔야 되는구나. 오, 예, 인면견과 마주쳤습니다.
인명견이 뭐야? 아무튼 힘내서 찾아봐.
그 와중에 이모티콘을 쓴다고?
편히 먹고 가려는 심상 같기도 하고.
어? 비밀번호 같은 거 본 적 있나요? 아, 어디선가 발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전혀 뭐 있어요. 어, 뭐야? 어, 이러면 안 되지! 어, 닭살 돋았어!
뭐야, 둘이 같이 쫓아와.
어, 뭐야?
어, 꽃? 뭔가 수상하지 않아요?
어? 비밀번호다. 이거 사진 한번 찍어 놓으세요.
일단 수상한 거 다 찍어놓고, 수상한 거 다 찍어놓고, 수상한 거 다 찍어놓고.
이상한 것도 찍어주시면 안 돼요?
아, 이상한 거? 오케이, 오케이.
네, 네, 이상한 거요.
이상한 것도 찍어놓고. <laughs> 오케이, 다 찍어놨어요. 갑시다.
아니, 이것도 뭔가 힌트인데 이거 문 열어봐야 되나? 뭐지? 아, 이 구멍으로 지금 저 액자를 보는 거야?
아,
근데 이게 힌트야? 그러면은 이거 문을 움직이면 되잖아. 안 움직여지나? 움직여지지. 아, 우와, 이거 지금 우연히 맞췄다. 2816. 가오니 우연히 드렸어. 가볼게요. 다시 잠들었습니다. 뭐였죠? 2816.
2816.
6. 오케이. 오케이. 응? 야! 너네 아래층 오면 안 쫓아올 거지? 안 돼요! 어디까지 온 거야? 니네 어디까지 오노? 니 시트? 시트는 어떻을까요? 매우 더러워진 시트다.
사용한다 눌러봐. 거기 땅굴.
따굴. 아, 그래서 두 개나 나왔구나. 어? 누가 TV 부셨어요. 내가 볼 때 누가 여기서 사는 사람이 있어. 이제 엄마를 피해서 여기서 유튜브를 보는데 에임이 빡샷이 난 거야. 열받지. 빡 쳐고 부러지지. 어? 목각 인형의 배치가 약간 이상하네. 오.
저 왼쪽 그림같이 있어야 된다는 건가?
그래서 뭐 바꿀 수가 없어요. 남탕 열쇠.
남탕.
어, 깜짝이야. 오래된 남탕 앞이에요.
온천 들어가고 싶다. 뭐? 약 올리는 거예요?
나온다. 잠깐만, 제가 어디 숨어야 되는지 볼게요. 잠깐만요. 저 오른쪽으로 하면 바로 죽고. 어?
아, 여기랑 이어지는구나.
아, 오케이. 위로 올라갈게요. 아, 여기서 나올 줄 몰랐네. 아, 야야. 아, 큰일 났네.
여기서 아까 잘했잖아. 잘 해냈잖아. 아까.
어, 눈물 나올 뻔했어. 그렇지. 야, 눈물 나올 뻔했다.
근데 목소리가 너무 커요. 가오니 까먹으신 것 같아요.
아, 죄송합니다.
더 무서운.
아, 죄송합니다. 아, 갑자기. 아, 갑자기.
야, 나오는 건 멋있는데 퍼포먼스? 물 팍 하면서.
<laughs> 오케이, 음악 끝나면 안 쫓아올 거예요.
오케이.
여기다. 어?
어? 미카?
히로시, 무사했구나. 내 타쿠로랑 떨어져 버렸어. 여긴 괴물들만 있고 온천 같은 건 어디에도 없잖아.
아, 타쿠로가 이 친구 쫓아갔었죠? 그리고 보니 아이라는 아이를 만났어요. 미카를 찾고 있던 것 같은데?
아이? 누구야? 난 그런 애 모르겠는데.
뭐야?
아이는 미카를 찾아야겠다고 했는데?
그보다 타쿠로 못 봤어? 타쿠로 대체 어디로 사라진 거야? 더는 못 참아.
네가 유튜브 찍다고 여기까지 왔잖아! 어, 뭐야?
응? 그 와중에 아이템 떨고 가서 뭐라 화를 낼 수가 없네.
아, 별채 계단?
열쇠는 찾았어?
아, 뭔가 수상해요.
미카를 찾았어요.
미카, 무사했구나. 다행이야.
미카는 당신을 모르는 것 같아요.
그럴 리가 없잖아. 미카도 아마 패닉 상태였을 거야. 맞지?
아, 수상해요. 오케이. 3.
3, 네, 네.
기억해야 돼요. 호삼, 부엉이 5, 부오, 백조 1, 101. 족자가 심하게 그려서 두 글자가 있었대? 두 글자가 있었다고?
재밌는데.
퍼즐을 되게 즐기는 척 하시네.
<laughs>
자, 여기 인형을 얻을 수가 있는데, 어? 아이 프로필 사진에 있는 인형이거든요?
아!
이게 그래서 아이가 풀려나는 건가요? 호랑이 몇 번?
호랑이 3.
3. 백조 1.
100.
부엉이 5. 5. 자, 토끼.
하나씩 누르면 되지 않을까?
보여주지 않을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열둘, 열세. 14. 이게 아닌 것 같아요. 토끼를 알아와야 되는 것 같아요, 이거를. 얘가 힌트를 주네.
불에 타 없어지는 물건도 있지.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다른 걸로 메워야겠네.
누가 이렇게 말 못하냐. 네, 여러분들 저희가 막혀가지고 요거만 좀 찾아봤는데요. 백조가 1이잖아요. 1번을 클릭하래요.
순서야. 이게 몇 번 클릭이 아니라, 맞지?
1, 얘가 3, 얘가 5잖아요. 2하고 4가 없잖아요.
어.
얘가 2하고 4예요. 둘, 셋, 넷, 억지예요. 이건 억지야. 이건, 아, 이건 별로, 이건 내가 맞췄어도 별로 기쁘지 않을 것 같아. 억지야, 억지, 이거는.
오.
오케이.
헉! 문이 나왔어. 저장. 현재까지 진행상을 저장하시겠습니까? 앞으로의 행동에 따라 이야기의 결말이 크게 바뀝니다.
어? 아, 이거 엔딩 여러 개인가 보다.
이제부터의 이제 행동이 중요하다는 거죠?
이제 엔딩이 바뀐대요.
우리는 어떤 엔딩을 마주하게 될지.
우리 항상 배드 엔딩 보거든요? 자신 있어요, 배드 엔딩 보기. 어? 누가 실험으로 아오오니를 만들고 있었어!
아오니 치아야 뭐야?
아오오니가 어떻게 생겨난지 보여주는구나. 실험실이네. 헉, 뭐야?
실험실이야. 무서워.
무서워요. 누가 날 지켜보고 있는 건가요?
여기서 아오오니가 만들어졌나봐. 대박.
아, 이거.
아, 이거 오케이.
지금 테스트인 것 같아요. 아이한테 갈지.
아, 이거 지금 테스트야?
엔딩이 바뀌지 않을까요? 따란 딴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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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그래, 아이는 나를 좀 도와주기도 했고 유일하게 내가 지금 연락을 하는 여자아이인데 나랑 연락해주는 여자아이는 없어. 아이를 잃을 수 없어. 아이한테 갈까? 아니야, 아이는 아무래도 뭔가 수상해. 눈도 보라색이고 머리도 보라색이고. 그래, 무엇보다 나 같은 애랑 이렇게 연락할 리가 없잖아. 정상적인 애가. 뭔가 이상해.
과연 그의 선택은?
그래, 결정했어! 안 가! 왜 안 가냐고요? 무서워요.
아이가 무서워?
가는 길이요.
아, 리모컨 아까 거기 실험실 TV인가요?
건전지 리모컨에 넣고. 뭐야?
어? 아, 아까 비번 누르는 거 있었다.
4569.
대단하다.
약품 선반이라는 게 있었나? 아오니 이빨이라고 했죠, 아까 다운씨가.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 배고파.
<laughs>
넓적거인이래. 넓적당면도 아니고. 아, 땀나.
아, 무서워다니까. 아, 배고파.
긴장 너무 해갖고.
아는데 놀랐어. 안 돼, 안 돼, 안 돼.
너무 빨라.
남납.
아, 남나.
괴물들끼리는 다 피가 흐르나 봐요. <laughs> 바로 톡 가야 돼요.
진척인가봐요. 토카 토카 바로 토카 토카. 나나나 바나나나 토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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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나나나 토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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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라 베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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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카. 아, 여기 뭐 선반 약품 뭐 선반 열쇠가 없다 그랬는데. 약품 선반의 열쇠
거기 아닐까요? 실험실?
여기다. 여기다. 어?
이게 뭐야? 아, 아오니 됐나 봐. 어떡해.
아, 오케이.
어? 탈출.
근데 지금 이 나가려고 하면 이게 갑자기 벌떡 일어나고 쫓아옵니다. 아, <laughs> 해피엔딩은 글렀어. 해피엔딩은 글렀어. 친구를 못 구했어. 해피엔딩 글렀어. <laughs> 저희 채널에서 해피엔딩 바라지 마세요.
빠이빠이.
저희는 깨는 거 자체가 해피엔딩이에요, 그냥.
야, 말 좋다.
맞지?
깨는 거 잘해요.
아, 근데 물 또 보라색이야, 여기 물 자체가. 맞다, 얘.
아, 맞다, 얘 있었네.
아, 얘 알고 있다.
<laughs> 저기 미카 말인데 정말로 믿어주는 거지? 믿어요.
일단 민다고 해?
그래.
안 구해도 돼. 안 구할게요.
<laughs> 나부터 싸.
몰라, 이제 좋은 말 해주고 안 구할 거야. 나 몰라, 나 집에 갈 거야. 어? 뭐야?
어?
오! 왜 이렇게 비슷해?
어떡할 거야?
그래도 가야지 진행이 되니까. 뭐라고 써있는 거야?
뭐야?
뭐야?
뭐 미로야?
아오니인 척하자. 가면 쓰고.
뭐 옮겨야 되나 봐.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안 끝나, 왜? 아, 대충 하고 가자. 어?
아니, 어? 아이?
얘 왜 여기 있어?
다행이야. 아, 무서워.
뭔 소리야? 이상하다니까?
어째서 여기에 있는 거죠? 저 방은 분명 잠겨 있었을 텐데.
아니야, 방금 정신 차리더니 여기였어.
진짜면 한으뜸 사랑해 해봐. 못하지?
열어줄 건지 말 건지.
나 열쇠가 있어?
게임하면서 생각해볼게요.
선택해야 되나 보다.
마네킹 팔이 나온 걸로 봐서 뭐 마네킹은 뭘 하는 것 같은데요.
얘 무서워, 귀신이야.
아이 어딨어?
아오온이었던 거야. 아이온이었던 거야, 아이온이. 뭐 어떻게 되는 건데 이게? 어, 뭐지?
캐비넷. 좋다. 아.
자, 빨리 갈게요. 빨리 가면 될 것 같아.
아니, 현실이랑 다르게 게임에서 인기가 참 많으시네.
그러네. 이거 뭐였지?
안 가봤어요.
저건 또 뭐야, 미치겠네 진짜.
아, 슬라임 아오니.
아, 진짜 미치겠다. 나 진짜 나 그만두고 싶은데? 아.
내가 한단 말은 안 하지.
<laughs> 정리해보자. 아오니, 개오니, 노란머리 오니, 임플란트 오니, 슬라임 오니.
슬라임 아오니.
약간 제작자가 티니핑 같은 걸 만들고 싶은 것 같아. 아오니 상품 팔려고 티니핑처럼 여러 가지 만든 것 같아. 어, 뭐야? 우리 처음 들어왔던데 마네킹 팔이 있는데?
아, 옮겨야 되나 봐.
뭐라고 써있는 거야?
어?
꽤 많이 모으지 않았나요? 오케이. 오케이. 조립한 마네킹의 왼팔을 싹둑. 에?
왜?
왜 돌이 부서져?
왜?
아, 머리가 아프다.
내가 볼 때 얘 진격의 거인처럼 아오니가 변신됐을 때를 기억을 잃나봐. 그러다 다시 사람으로 돌아왔다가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것 같아. 너도 그러잖아. 동굴의 열쇠? 아, 끝내자 진짜 좀. 아이템 아니지 이거? 뭐야, 아이템이었네? 어? 아오니들이 기도를 하고 있어.
머리. 한 명 더 있어야지 같이 올 수 있거든요?
아이랑 와야 되는 건가?
아이랑?
어?
어? 야, 씨, 니 뭐하냐? 여기까지 아니야, 도망가고. 테크로 미카랑 있었던 거 아니야?
어?
어? 둘이 뭐 했어?
뭐야? 미카가 발을 다쳐서 간신히 여기로 도망쳐왔어. 옆방 문이 안 열려. 좀 도와줄래? 알겠어요. 둘이라면 열 수 있을지도 모르니. 미카, 여기서 기다려. 알았어. 빨리 와.
그 노란 머리 친구만 못 구한 거네, 저희가. 자, 머리가 여기 하나. 오케이. 뭐지?
저 오른쪽 위에 것만 색깔이 다르네요?
아, 이 옷을 찾아줘야 되나봐. 거기에 있어, 감옥에. 어?
어?
오케이.
파란. 열렸다.
아, 뭔데? 어떻게 해요? 가봐요? 어? 오케이. 만들어졌어요. 갈게요.
빨.
빨.
파, 파, 노, 빨, 파, 노.
아, 얘를 빨간색으로 치나보다. 빨간색부터 시작이잖아, 맞죠? 오케이. 책임 드라이가 열렸어요. 왜?
Oh my god. 우리 왔던 대로 다시 가면 있어요. 사물함. 아,
어떡해. 아, 미카도 잃었습니다. 어떡하나요? 여기는 들키지 않게 조심하면서 가야겠네요. 뭐야? 왜, 뭐야?
아, 뭐야?
넘어진 거야? 아, 어이가 없네, 진짜.
에?
오, 열렸어.
야, 잘했다. 아,
길이 막혔어. 얘 아이야, 얘. 너 아이지? 아이야, 돌아와. 난 알아. 네 안에 착한 아이가 아직 남아있잖아.
이렇게 된 이상 뛰어드는 수밖에 없어.
너 아이잖아, 돌아와! 어? 이 아저씨.
강에 뛰어들다니 무모한 짓을.
저 말고 다른 사람은 없었나요?
내가 본 건 너 한 명뿐이다.
한때 나는 이 깊숙한 곳에 있는 신사의 신주였다. 신사 깊숙한 곳에서 보라색 원천이 발굴되었는데 그곳에서 괴물들이 쏟아져 나왔지. 온천여관이 이렇게 변한 것도 다 내 잘못이야. 내가 모든 걸 없애야만 해.
너는 이 근처에서 기다려. 큰 소리가 나면 도망치도록.
어?
파란 도리 위에는 가까이 가면 안 돼. 가까이 가면 안 된대요.
아, 좀 끝내주세요. 언제 끝나요? 거울 조각 다 모아야 되나 보다. 어, 뭐야? 들어지네?
어딘가에 필요한 데가 있겠죠?
거울 조각.
운반하는 것, 울리는 것, 불을 밝히는 것, 지켜보는 것.
지금까지 들 수 있던 물건들 있잖아요. 그거에 대한 그런 것 같아요. 자, 어디다 옮기면 될까요, 이걸? 어? 이 친구!
타쿠로 무사했군요.
혼자 있는 건 위험해. 이제부터는 둘이서 움직이자. 다행이에요. 변신 안 됐어요.
어?
뭘까요? 어? 부두의 열쇠. 어? 여기다 옮겨야 된다. 아, 그 운반하는 것 그거.
아.
하나씩 옮기겠습니다.
네.
정화전까지 와버렸군. 미안하지만 여기까지 무사히 온 너에게 부탁할 것이 있다. 이 안쪽에는 거대한 괴물을 봉인해 두었네. 다만 탈출할 길도 그곳에 있지. 안쪽 봉인을 풀려면 세 개의 제사 도구가 필요해. 파란 거울, 파란 방울, 파란 곡옥을 모아주지 않겠나?
얘도 짜증난 거야. 알았어.
방법이 없죠 뭐.
붉은 돌이. 왜?
왜?
어? 그죠?
뭘? 타코의 상태 이상이라고 뜨는데? 감염된 거 아니야 얘?
아.
얘 왜 가까이 가지 말랬는데? 왜지? 아, 이렇게 되는구나. 아, 이렇게 되는구나. 파란색 가까이 가면.
저게 뭐지? 파란 제사 거울.
파란 제사 거울. 거울이랑 뭐랑 뭐랑 멋있게랑 뭐라고 그랬어요?
어.
찍어놓을게요.
네.
표창. 자, 오.
어. 자.
이 고리 개수가 힌트인 것 같아요.
둘.
둘. 가자. 북쪽 신사의 열쇠.
쪽신. 저.
나는 멋쟁이 신사. 무언가에 반사해야 된대. 오케이.
어.
오케이. 가자, 얘! 일부러 이렇게 만들었어. 보라색 지나가게끔.
다 모았다. 어떻게 넘어갈까?
어?
아, 이게 나타나 사라진 거지? 건강, 괜찮아?
빨간색 가면 안 된 거야? 아, 나 빨간색 가야지 회복이 되는 줄 알았어.
미안해, 나 그럼.
여러분, 저희는 친구 필요 없습니다. 저희는 저희가 깨는 게 해피엔딩이에요. 어차피 얘네 다음 시리즈에서 또 살아 돌아와요. 신전 주변에 스위치를 작동시키면? 해치우신다고요? <gasps> 우와! 스위치가 뭔데요? 와, 손 너무 많아. 스위치가 뭔데? 저 올려놔야 돼?
황금
이렇게 해서 열리는구나. 하고.
스위치.
와, 음악 기가 막히다. 무섭다. 와! 아, 하나 했다고 저 표시 뜨네. 와, 음악 진짜 겁나 무섭다. 긴장감 미쳤어.
이게 침착하게 잘만 하면 돼요.
근데 침착하지 않잖아, 우리가.
잘하는데요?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으뜸이 얼마나 고생하는지 모를 거예요, 편집이 돼서.
우리 똥손 실력을 보는 이 아들이 더 고생이지 뭐. 아, 눈 있는 손은 우리를 쫓아오는구나. 눈 있는 손을 쫓아와.
아, 어? 눈이
빠져진 게 엽기적인데? 보통 게임들 막히는데. 그거 좀 옮겨야 돼.
진짜 조심. 다 파악한 다음에.
뭔가 부서진 소리 났대요. 문이 열렸나봐요. 아, 나 지금 배에 땀이 장난 아니에요.
잘 들어가면 돼.
지금 진짜로 진짜로.
아니, 아니요.
어디요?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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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그냥 쳐버려. 됐다.
가자.
제발 사라져. 제발.
사라져라. 그냥 사라져.
아, 그럼 빨리 가자.
먼저 가. 난 이 녀석들이.
빨리 갈게요, 저희는.
어떻게 되는지 안 나오네.
뭐야, 또?
안 끝났어요?
잠깐만. 새지래?
안 끝나냐고. 제 아이지. 망치. 와, 강아지 돈다. 파티다. 아, 대환장 파티.
아, 근데, 길 잘 왔다, 근데.
오, 다 찍었는데 맞았어.
앞다리가 아니라.
뒷다리. 어디야?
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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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가!
엔딩? 괜찮아, 우리.
필사적으로 달려서 마을에 도착했다. 괴물은 더 이상 쫓아오지 않았다. 다시 한번 폐온천에 갔지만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았다.
왜 가?
섬뜩한 세계 온천도 신사도 괴물도. 그 폐온천은 대체 뭐였을까? 그리고 그 괴물은 아직 어딘가에 있는 걸까?
누구야?
1편에도 이런 아저씨 있었어.
불안한데요. 결국 우리는 살았다.
우린 살았다. 여러분들 친구 살리는 거 그런 거 다른 유튜버 가서 보시기 바라겠고요. 저희는 살아남기의 해피엔딩이다. 엔딩 봤습니다. 2랭크.
A, B, C, D, E, 오.
오, 나쁘지 않아요.
<laughs> A, B, C, D, E, F, G, Z 아닌 게 어디야, 그치?
아, 여러분들 그리고 말씀드릴 게 진짜 부탁드리고 싶은 게 오늘 5월 22일 아침입니다. 가온이 생일인데요. 가온이 생일인 기념으로 여러분들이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셔야지 오늘 가온이가 많이 행복할 것 같거든요. 우리 가온이를 위해서
가온이라고 하지 말고 너라고 해.
<laughs> 많이 부탁드릴게요. 안녕!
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TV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